팔란티어 같은 경우에는 이미 테슬라의 2019년 모멘텀을 지금 갖고 있다고 해도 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더 테슬라에 비해서 장점이 뭐냐면 저는 몸이 가볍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엔비디아도 폭발적으로 증가했던 것이 막 갑자기 매출이 700%, 800% 뛰면서였잖아요. 새로운 빅테크 충분히 될 수 있죠. 20, 30년은 충분히 갈 수 있다. 팔란티어는 CEO인 알렉스 카프가 얘기했어요. 우리 회사의 주적은 중국이다.
강정수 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박사님 모시고 여러분들이 관심 많아 하시는 이 AI부터 로봇까지 다양한 이슈 좀 살펴볼 텐데, 자, 미중 관세 갈등으로 미국 증시 변동성이 커진 가운데 팔란티어 같은 경우에는 뭐 물론 당연히 시장이 변동성이 있다 보니까 변동성이 있다가도 사실 꾸준히 상승을 해서 좋은 흐름을 상당히 보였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지금은 일단 관세 노이즈가 어느 정도 사그라든 상황이고요. 근데 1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는 좀 급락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에도 뭐 나토와의 계약 호재 덕에 여전히 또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이 팔란티어 현재 상황 또 향후 전망 어떻게 보시나요?
네. 우선 팔란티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장을 이제 저희가 구별해야 되는 거죠. 우선 잠재력은 대단히 클 수밖에 없는 거고요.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거죠. government 시장과 커머셜 시장이라고 이제 팔란티어는 표현을 하죠. 그래서 government 시장이라는 것은 미국이라든지 연방 정부뿐만이 아니라 미국의 어떤 경찰청, 주 경찰청이라든지 시티 경찰청이라든지 이런 데서도 많이 쓰고 있고, 유럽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쓰고 있고, 유럽은 이제 나토라는 국방에서 쓰기 시작했다라는 거고, 이 국방에서 나토가 쓴다라는 것은 결국은 프랑스나 영국이나 독일 같은 경우에 우리식으로 하면은 군이 그것을 직접 쓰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나토하고 각각의 국가의 운영 체계가 달라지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government 시장도 꾸준히 커가고 있고, 한국도 뭐 KT가 이제 reseller 역할을 또 계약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한국도 지금 HD 현대라든지 동아오츠카라든지 계속해서 그 고객들이 이제 삼성전자까지 이 고객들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네.
그래서 우선은 초기에는 또 은행권 고객들도 한국도 이제 늘어나지 않을까로 생각이 들어요. 워낙 팔란티어가 은행권 부분에서 시작을 했잖아요. 특히 9.11 테러 이후에 테러리스트들의 불규칙적인 은행 거래를 잡아내기 위해서 팔란티어가 가장 처음에 과제로서 거기에 집중을 했기 때문에 은행권 쪽 기술력이 대단히 좋은 걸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은행권 비즈니스 확장을 되면서 계속해서 이 커머셜 부분의 성장률이 저는 대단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어요. 커머셜 부분의 성장률은 보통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annual recurring revenue라고 하잖아요. ARR. 즉 한 번 구매한다고 해서 매출이 발생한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의 lifetime value라고 해서 특별한 일 없으면 평생 가게 되는, 그렇죠. 5년에서 10년 동안은 계속해서 여기에서 매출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이 커머셜 어카운트 자체가 고객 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ARR이 늘어나기 때문에 대단히 안정적으로 미래의 매출을 예측할 수 있는, 다음 분기에는 좀 예를 들면 테슬라의 차량 판매처럼 갑자기 급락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차량은 항상 분기 시작되면은 제로 카운트에서 다시 시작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제로 카운트에서 다시 시작하는 건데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소프트웨어 기업이 이런 장점이 있는 거죠. 마이크로소프트를 우리가 뭘 쓴다 또는 SaaS 프로그램을 쓴다 그러면 계속 쓰는 거거든요. 계속 매달 매달 돈이 나가는 거니까 이런 부분에서 팔란티어의 매출 구조가 대단히 좋다라는 거고, 그리고 커머셜 어카운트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 그래서 Rule of 40라고 하죠. 40의 룰. 이 부분이 지금 흔히 말해서 gross profit하고 그다음에 이 매출 성장률 이걸 다 합쳤을 때 40이 너무 좋다고 하는데 이번에도 80이 또 넘었잖아요.
네.
그런 부분에서 지난 분기에 처음으로 80을 넘었고 작년 3분기 때 2024년 3분기 때 60을 넘었고 그다음에 2024년 4분기 때 80을 넘었고 이번 1분기 때도 80을 넘었거든요. 이거는 앞으로의 성장률도 대단히 탄탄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팔란티어 부분은 앞으로 TAM이라고 하죠. Total Addressable Market이라는 것 자체의 시작점에 있다. 그러니까 마켓 쉐어에 이제 앞으로 성장이 막힌 것이 아니라 마켓의 시작점에 있다라는 거고, 팔란티어는 아직까지는 대단히 고가입니다. 기업들도 쉽게 손을 내미는 것이 워낙 고가이기 때문에 그런데, 특히 이제 기존에는 이 forwarding engineering이라고 해서 직접 팔란티어의 개발자들이 해당 기업에 다수 파견돼요. 다 세팅을 그들이 도와줬거든요. 이 비용도 되게 비쌌어요.
네네.
근데 많은 부분은 아직까지 100% SaaS로 가진 않았지만 많은 부분 지금 SaaS로 이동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고객들의 쉽게 얘기해서 설치 비용이 상대적으로 내려가고 있다라는 거죠. 설치 비용이 대단히 비싸다라는, 왜냐하면 이제 그 회사의 데이터 그럼 다 파악해야죠. 거기에 맡김 세팅해야죠. 그러니까 워낙 초기 사용료가 대단히 비싸게 발생하는데 이 규모의 경제가 발생하기 시작하면서 이 부분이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것도 이 시장 자체가 팔란티어 제품을 쓸 수 있는 이러한 가능성들도 증대한다는 부분에서 저는 팔란티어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할 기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원래 팔란티어가 이제 국방 쪽 AI 그쪽으로 두각을 나타내면서 성장을 하다가 방금 말씀하신 커머셜 쪽 이쪽으로 확장성이 더해진다고 말씀하셨는데 커머셜 쪽이 앞으로 의미 있게 올라올 수 있다라고 보시는 건가요, 그러면?
네. 그럼요. 지금 벌써 커머셜 부분이 이제 올라오고 있고, 다만 지난 1분기 때에서의 주가가 실적 발표에서 좀 떨어졌던 이유는 미국의 커머셜 어카운트가 너무 빠르게 성장하는 거에 비해서 유럽과 아시아퍼시픽 자체의 성장률이 미국에 비해서 떨어졌다. 혹시 이것이 트럼프 관세 전쟁의 여파로, 즉 미국 기업에 대한 거부감이 유럽과 동남아 아시아라든지 뭐 호주라든지 이런 데 일어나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러한 우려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떨어졌던 건데요.
아, 네네.
근데 그것도 해석하기 나름이죠. 즉 아시아 유럽이 빠른 속도로 성장하는데 미국이 더 빠르게 성장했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아시아 퍼시픽 자체도 성장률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성장률의 갭 차이가 있어서 두려움이 있었지만 그 위에 조정되는 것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체적으로 꾸준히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성장 곡선을 타고 있다는 부분에서 앞으로 성장에 대한 기대치가 multiple로 계속해서 저는 작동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만 뭐 팔란티어든 어떤 기업도 지금 거시경제 상황을 지금 없이 그냥 독립적으로 우리가 주가를 평가할 수 없는 것처럼 다만 트럼프가 2기 행정부에서 시작된 관세 전쟁 자체가 아직 항상 유예 기간이 지금 연장되고 있는 것이지 아직 확정된 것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지난주 금요일만 해도 또 EU하고 50% 관세를 당장 6월 1일부터 시작한다고 하더니 오늘 촬영 날이 27일인데요.
네네.
또 갑자기 또 이거를 7월 1일로 유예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하루가 다르게 뉴스가 <laughs> 계속해서 달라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관세 전쟁 자체는 유예되고 있는 것이지 마무리되는 단계가 아니다라는 부분에서 여전히 거시경제적인 걱정들, 이 상황에서 여러분 다 잘 아신 것처럼 저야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여기에 국제시장의 변동이라든지 환율의 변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동반되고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연기해서. 네네. 음.
관세 전쟁에. 이런 부분에서 팔란티어의 영향력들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지만 팔란티어 자체의 그 매출 증가에 대한 저는 의심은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표적으로 특히 그 사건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젤렌스키 대통령이 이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미국 백악관에 와서 대단히 안 좋은 모습들을 서로 갈등을 하면서 이후로 유럽은 사실 그날 그 이후로 발칵 뒤집혔잖아요.
맞아요. 네.
예, 자주국방하겠다, 뭐 나토 있어봤자 뭐 소용없네, 뭐 이러면서 우크라이나는 우리가 지킨다, 뭐 이런 얘기 나오면서 독일도 그렇고 프랑스도 그렇고 국방비 막 증액하고 그런 와중에서도 팔란티어하고 계약을 맺었단 말이죠.
음. 음.
이 의미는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즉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부의 긴장 관계지 등을 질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러려면 이 coordination이 조정이라는 것들이 대단히 중요한데 서로 이질적인 군사 집단이 하나의 작전 명령 체계를 갖기 위해서는 coordination을 분명히 해야 되는 거고 이것은 이미 미국이 majority로 팔란티어를 쓰고 있기 때문에 다수가 여기에 지금 나토까지 붙어버리면요. 사실은 미국의 우방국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러한 동맹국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일본과 한국은 다음 차례라고 보고 있어요.
어.
왜냐하면 안 쓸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영국까지 들어갔다는 거는 영국 연방이라고 할 수 있는 뭐 인도라든지 인도는 어차피 중국하고 관계가 좀 머니까요.
네.
인도라든지 호주나 이런 데도 저는 팔란티어의 국방 흔히 말하는 고담이라는 운영체계, 국방 운영체계를 쓸 수밖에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저는 근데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커지는 시장이지만 궁극의 큰 시장은 커머셜 시장이잖아요. 커머셜 기업들이 여기에 대한 효과를 보기 시작하고 있다라는 것, 여기에 대한 평가가 좋게 나오다 보니까 도미노가 아직은 앞부분에서 시작되고 있지만 다른 기업들도 팔란티어를 도입하고 있다라는 것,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서 가장 긍정적인 신호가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사실 옛날에 테슬라가 생각이 안 날 수가 없는 것 같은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뭐 볼륨이라든지 매출은 꾸준히 커지다가 2019년 4분기 정도 결국에는 코로나 전후부터 해서 실질적으로 흑자 전환을 하면서 그때부터 드라마틱한 좀 상승이 나왔잖아요. 어떻게 본다면 그런 부분이 좀 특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팔란티어 같은 경우에 만약에 사업이 잘 된다라고 한다면은 그런 뭐 예전에 테슬라와 같은 퍼포먼스는 언제쯤 나올 수 있을까요?
이미 좀 나왔죠, 사실은. <laughs> 작년에 엄청나게 했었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폭발적으로 성장하기 전에 뭐 저는 많이 투자하지는 않았으니까요.
들어갔었는데 저는 그 당시 이제 내부에서 2024년도 하반기하고 2025년 상반기까지의 연봉 계약을 하는데 당시 주가가 30달러였는데 65달러로 계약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커진 모양이구나.
네네.
그러니까 이런 신호가 읽었던데 사실은 여러분 30달러 작년에 중간에 여름 때는 그 정도 했었잖아요. 그거에 비해서 지금 4배 성장한 거니까 3배에서 4배 가까이 성장한 거니까 지금 사실 이미 테슬라의 2019년 모멘텀을 지금 갖고 있다고 해도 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지금 분명하게 가져오고 있는 거고요. 그러나 더 테슬라에 비해서 장점이 뭐냐면 저는 몸이 가볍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테슬라는 자동차 시장부터 전 나라의 이 하드웨어 시장에서 경쟁을 해야죠. 여기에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지금 전환을 하고 있지만 소프트웨어마저도 사실은 각종 규제에 의해서 또 AI의 퍼포먼스가 또 하루아침에 이렇게 딱 좋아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대단히 오래 걸리고 있다라면은 팔란티어는 성숙할 대로 성숙한 것이 우크라이나 전쟁을 겪으면서잖아요. 우크라이나 전쟁 이전과 이후가 다르다고 평가하는 것처럼 이 전쟁이 지속 장기화되면서 팔란티어는 엄청나게 자신들의 퍼포먼스를 ontology 기술이라든지 또는 추가적으로 요즘은 AI 기술까지도 추가적으로 지금 AIP라든지 이런 서비스들이 지금 잘 되고 있는 것처럼 성장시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제는 이것을 얼마나 시장을 넓히는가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앞으로 얼마나 성장률을 가파르게 유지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엔비디아도 폭발적으로 증가했던 것이 막 갑자기 매출이 700%, 800% 뛰면서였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rule of 40이 60대에서 60대도 상당히 높은 건데 80대로 갔던 거 마치 세일즈포스가 막 본격적으로 성장할 때 막 80%씩 성장, 이런 성장률이 대단히 높았거든요. 지금 성장률이 가파른데 이것이 그 이후로는 성장률이 꺾여가지고 완만해지냐가 아니라 저는 아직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높은 성장률을 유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여기에 대한 기대치가 시장에 있기 때문에 대단히 큰 multiple로 지금 시장에서 작동하고 있는 거고 이거를 실적에서 계속 매 분기마다 채워주면서 성장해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긍정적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테슬라처럼 요동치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네.
요동치지가 않고 꾸준하게 매출이 가파른 성장 기울기로 올라가지고 있다라는 것. 그래서 매 분기마다 계속해서 실적들이 좋아지고 다음 분기 실적이 또 가이던스가 좋으면서 더 좋아지는 이런 식의 어떤 꾸준한 성장이 저는 지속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해 주신 또 이제 국가 간의 그런 계약들 확장되는 것도 잘 지켜보면 좋겠네요.
네. 네네.
그리고 팔란티어는 중국과의 협력은 철저히 배제한다고 직접 밝히면서 서방 진영의 AI 안보 기술 파트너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 향후 팔란티어 기술이 확대된다면 뭐 중국 입장에서는 전략적 위험이 커질 가능성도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팔란티어는 CEO인 알렉스 카프가 얘기했어요. 우리 회사의 주적 중 하나가 중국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아. <laughs>
그러니까 선을 명확하게 한 거죠. 어차피 태동 자체가 미국에 대한 테러 작전을 찾아내고 이것에 대한 방어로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defense industry가 이제 뿌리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명확하게 시장을 경계를 짓습니다.
아. 음.
그래서 중국이라든지 중국과 연합을 하고 있는 국가에 판매를 하지 않겠다, 커머셜 시장. 근데 저는 뭐 그렇게 되면 세계 시장이 반쪽알이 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미국이라든지 유럽이라든지 아시아에서의 한국이나 일본 그리고 호주라든지 뭐 이러한 국가들만 해도 TAM은 차고 넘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너무나도 큰 시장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금 한국으로 치면 이제 한국 이제 한 계약을 팔란티어란 게 10개가 아직 안 되고 있잖아요. 10개가 아직 안 되고 있으면 우선은 초기에는 테슬라가 했던 거를 우리가 허쉬 초콜릿 strategy라고 얘기를 합니다. 초기에는 모델 S를 만들면서 들어왔고 그다음에 모델 X를 만들고 그다음에 모델 3, 모델 Y를 만들고 이제는 중저가형을 만들려고 하잖아요. 즉 높은 곳에서 높은 수익률을 가지고 있는 것을 초반에 시작을 해서 자신들의 R&D 할 수 있는 비용들을 그리고 성장할 수 있는 설비 투자 비용을 여기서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모델 3 가고 모델 Y 가고 이러면서 물론 중간에 이제 사이버 트럭이라는 것들이 조금 고가 상품은 이제 별도의 상품으로 어차피 그건 niche market이니까 나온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중저가 나오게 되는 거고 내년에는 사이버 캡이 나오면서 이렇게 허쉬 초콜릿 모양으로 가는 것처럼 이것은 팔란티어도 똑같습니다. 대단히 고가의 돈을 낼 수 있는 국방. 가장 위에는 국방이라는 계약하기도 어렵고 근데 하지만 신뢰를 구축하기 시작하면은 대단히 높은 수익률을 가지면서 자신의 기술마저도 발전시키면서 비즈니스 할 수 있는 인더스트리 영역이 존재하는 거고 그 다음에 방산 영역이 존재하는 거고 그 다음에 내려가는 것이 대기업 중심인 거죠. 특히 대기업에서도 글로벌 네트워크를 갖고 있는 글로벌 공급망을 가진 곳일수록 지불 의사가 높은 거고요. 왜냐하면 그 관리를 갖다가 다 인간 중심으로 관리를 하고 있었다라면 이것을 AI 중심으로 또는 ontology 중심으로 관리 체계를 바꿔낸다라면 거기서 오는 비용 절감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팔란티어를 쓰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공급망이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팔란티어를 쓰게 되는 거고 데이터 분석이 필요하면 절박하면 절박할수록 쓰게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까지 높은 비용을 대체해주면서 팔란티어가 추가적인 비용을 내는 것이 아니라 그 기업의 중장기적으로, 왜냐하면 초기에는 installation 비용이 드는, 설치 비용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비용 곡선을 낮춰주기 때문에 이것이 쓰는 거라면 이것은 아직까지는 대기업들만이 할 수 있는 거라는 거죠. 중견기업까지 내려오려면은 아직 대단히 멀었다. ERP 시장도 그렇잖아요. 처음에는 다 대기업 중심으로 가다가 이제 뭐 중견기업까지 다 ERP 시장으로 내려온 거잖아요. 물론 그것을 시장을 지배하는 기업들은 다르고 한국 같은 경우는 뭐 더존이라든 이런 기업이 존재하는 것처럼 다 SAP가 먹은 게 아니잖아요.
네.
근데 이 팔란티어하고 경쟁할 수 있는 기업이 많지 않다 보니까 팔란티어는 대단히 이제 아래로 확장하는 단계도 밟을 거라고 봐요. 근데 아직까지는 대기업 자체에서 소화가 아직 다 안 되고 있기 때문에 대기업으로 충분히 더 팽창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엔 중견기업으로 내려올 TAM이 앞으로는 더 커질. 물론 수익률은 떨어질 수 있겠지만 이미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소프트웨어는 한계 비용이 점점 줄어드는 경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비용이 절감된다라면 수익률은 유지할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률을 계속 유지하면서 시장을 팽창할 수 있는 아직 기회들은 대단히 크게 존재한다. 이런 부분에서 팔란티어의 성장의 가능성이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주가가 계속해서 오를 것이냐. 이건 좀 <laughs> 다른 문제입니다, 여러분.
네, 네.
팔란티어라는 기업의 성장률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주가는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기 때문에 함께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팔란티어가 이제 그 upside가 뭐 여기서 말하는 주가 상승률 뭐 이런 개념보다도 약간 규모적인 측면에서 본다라고 하면 미래에 약간 AI 그런 모멘텀을 받아가지고 결국에는 뭐 새로운 빅테크 이런 기업도 될 수 있는 건가요, 그러면?
그럼요. 새로운 빅테크 충분히 될 수 있죠. 기업 가치도 충분히 더 상승할 수 있을 거고요. 과거에 초기에 SaaS 기업 세일즈포스가 요즘 많이 위축을 받고 있는데 우선 에이전트를 많이 만들고 지금 바이브 코딩하면서 Vibe coding이라고 해서 입 코딩이라고 한국말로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즉 저처럼 이렇게 말을 하면 필요한 소프트웨어를 만들어주는 이런 것이 지금 구글 같은 경우에도 작년 같은 경우도 뭐 전체 코딩에서 한 20%, 마이크로소프트는 전체 코딩의 한 30%, 요즘 개발자 진영에서는 가장 핫한 지금 이슈가 vibe coding이라고 하는 입 코딩, 이런 부분이 엄청나게 지금 확산되고 있죠.
어.
이러면서 미국 같은 경우 개발자 연봉이 마이너스 9%에서 마이너스 15%까지 내려가는 이런 현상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러면서 물론 상징적이겠지만 SaaS를 이탈하면서 그냥 우리가 개발자들과 함께 vibe coding으로 SaaS 그 세일즈포스에서 구매했던 거를 대체하겠다 이런 기업들도 나타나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러한 부분에서 대체할 수 없는 것이 이제 이런 AI 기능들이나 이런 것들은 팔란티어 같은 경우도 AI 플랫폼이라는 뜻에서 AIP라는 서비스 갖고 있지만 이것도 대단히 반응이 좋습니다만 기본적으로 ontology 기반은 이 AI하고 진화하고 또 다른 맥락이기 때문에 원래 ontology는 그냥 데이터에 대한 해석의 능력인 거고 상황에 따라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진행되면서 데이터에 대한 해석 능력들이 상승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의 neural network effect라고 해서 신경망 네트워크 이펙트 또는 데이터 네트워크 이펙트라고 해서 데이터가 누적되면 누적될수록 신경망이 진화하면 진화할수록 더욱더 좋은 서비스 결과를 내놓는 거고 서비스 좋은 결과에 따라서 고객 수가 늘어나는 거고 고객의 다양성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여기서 정리할 수 있는 데이터의 ontology 능력이라든지 neural network의 어떤 능력들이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이것이 선순환하게 되는 이것이 이제 가장 중요한 해자라고 볼 수가 있죠. 이 데이터 네트워크 이펙트의 해자가 지금 팔란티어는 발생하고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요 부분에서의 어떠한 긍정적인 성장의 가능성들이 많다. 즉 세일즈포스는 물론 당분간도 지지 않을 거라고 봐요. 지지 않지만 크게 볼 때는 한 번의 피크를 지나면서 진행되고 있는 기업이고 팔란티어는 생애 주기로 볼 때는 기업의 생애 주기로 볼 때는 이제 시작되고 있는 기업이다.
어.
이런 부분에서 충분히 더 성장의 여력은 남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빅테크의 반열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뭐 우리야 한국에서야 잘 모르지만 독일에서 SAP 같은 경우에는 유럽에서 1위냐 2위냐 3위냐 이거를 다투는 시총을 갖고 있는 기업이잖아요. 그런 SAP도 이러한 기업에서 ERP 시스템 만드는 걸로 전 세계를 제패하면서 그렇게 지금 주가도 상승을 한 거잖아요.
네. 네.
그런 면에서 그러니까 제2의 SAP 또는 제2의 세일즈포스라고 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시장에서 성장할 여력은 너무나도 많다. 왜냐하면 아직까지 infantry 아직 유아 수준이잖아요. 이제 시장에 진입한 거기 때문에요. 저는 높게 보고 있습니다. 성장의 가능성.
그럼 대략 좀 몇 년 정도 보세요, 그러면?
그렇게 요즘 같은 거를 얘기했지만 저는 최근에 지난주에 있었던 구글의 I/O를 바라보고 또 뭐 앤스로픽의 클로드 4.0 발표를 보고 또 오픈AI의 뭐 존 아이브의 기업 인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새로운 기술의 시대가 저는 이제 시작됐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기술의 시대는 계속해서 있었지만 즉 저는 인터넷 경제 또는 디지털 경제의 2단계 국면으로 저는 이제야 진입하고 있다. 크게 봤을 때 인터넷 이후에 처음 탄생했던 수많은 닷컴 버블부터 시작했던 모든 기업들의 역사를 하나의 1기라고 한다면 지금까지 스마트폰까지 이것이 1기라고 하면은 2기의 역사가 이제 비로소 시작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2기를 이끌어 나갈 흔히 말하는 빅테크의 주인공과 서열 정리는 아직 되지도 않았다.
음.
이런 부분들이 이제 우리가 약 한 30년이 지금 인터넷 1기가 지속됐다라고 한다면 2기 새롭게 나타날 AI에 기반하고 있는 새로운 시장의 주인공들의 저는 운명 또한 20, 30년은 충분히 갈 수 있다.
네. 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뒷부분에서 또 따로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테슬라의 자율주행도 그렇고 옵티머스도 그렇고요. 인류는 저는 기술의 시대에 있어서 즉 디지털 기술에 있어서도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지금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검색. 검색은 항상 우리가 검색하면 링크들이 나와서 링크를 클릭하는 거 있잖아요.
맞아요. 네.
저는 역사책의 이후에 50년 뒤에 100년 뒤에 이렇게 기록할 거라고 인류가 초기에는 링크를 클릭하면서 검색했다더라.
아.
저는 이렇게 기록할 거라고 봅니다. 이제 링크를 클릭하면서 검색을 하는 역사는 끝나가고 있거든요.
음.
그건 여러분들 아시는 AI 검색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들도 점점 많이 쓰시잖아요.
네네.
챗GPT에 검색하시고 퍼플렉시티는 아직 뭐 시장 점유율은 적지만 구글 제미나이도 이제는 많이 하실 거고 점점 AI에 의해서 제가 묻고 찾고 정보를 찾는 습관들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많이 쓰죠. 음.
이거는 월드 와이드 웹이 작동하는 기본적인 규칙이 바뀌고 있는 거거든요. 링크 중심의 시대가 끝나가고 있다고 볼 수 있는 이것이 좋았던 싫었던 또는 앞으로 올 때가 좋던 싫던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거고 2024년에 여러 번 챗GPT나 구글 제미나이 썼을 때 만족도 하고 2025년은 질적으로 다르잖아요. 질적으로 다르는 거고 이것이 지금 거의 요즘은 개발자나 이 테크 쪽에 일하는 사람들도 막 머리가 아파해요. 매달 좋은 것이 막 쏟아지니까요. 그 정도로 지금 흔히 말하는 performance competition, 이 성능 경쟁이 대단히 크게 일어나고 있다는 거. 거기다가 price competition, 가격 경쟁까지 이루어지면서 가격은 또 점점 싸지고 무료 이용자들이 쓸 수 있는 것도 더 많아지고 구글 제미나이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유료 이용자만 음성 서비스를 쓸 수 있었는데 지난주부터는 무료 이용자도 음성 서비스를 쓸 수 있잖아요.
맞아요. 네.
이렇게 되면서 저는 우리가 구글이나 인스타그램과 네이버하고 유튜브를 무료로 이용하는 것처럼 물론 유튜브에는 돈을 내야 광고를 없애주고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만 AI를 무료로 쓰는 시대로도 저는 올해 말 정도는 완전히 진입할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유튜브에 그 광고를 안 보고 프리미엄 서비스 쓰는 것처럼 또 고가의 서비스는 또 그대로 시장이 열릴 거고요. 그러나 더 큰 시장은 무료로 보는 사람들의 규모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맞는 광고 상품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새로 나올 거라고 보고 새로운 시대에 어떠한 저희가 진입하고 있고 팔란티어는 새로운 시대를 진입하는 그러니까 즉 세일즈포스라든지 SAP가 과거 시대의 주인공이었다라면 팔란티어는 제2기 디지털 경제 시대의 주인공 역할을 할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The most powerful AI chips in the world will be made right here in America.
保留采取一切
With Taiwan Semiconductor.
We have them made by TSMC.
TSMC forms new and deeper roots in America.